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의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광주역 인근, 광주역 인근은 무리고요. 광주역 시내 인근. 하단 업브리프하게 다시 말씀드려서 광주역과 초월역 중간쯤 위치될 것 같아요. 네, 집 앞에 도보 2분 나가면요, 버스 타시면 광주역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시내 걸쳐서요. 그래서 자차로다가 광주 이동식, 즉 광주역 이동식, 여기서 한 7분 정도만 갈 것 같습니다. 시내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차가 밀리면 상황이 달라지겠죠. 여기는 완전 평지입니다. 평지이고 도보 5분 생활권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프면 안 되겠지만은 광주가 약간 뭐한 동네도 있죠. 그러면 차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요. 여기는 한의원도 있고 일반 가정의학과도 있고 이비인후과, 내과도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동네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트, 또 세탁소, 미용실, 이발소, 그래서 등등등 완전 평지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되냐면 주변에 아파트 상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가 3개 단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생활권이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도보 통학 가능하고요. 어린이집, 유치원도 도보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치 괜찮고 무엇보다 평수도 한 30평이 좀 넘게 나와요. 그래서 집 괜찮고 완전 평지, 그리고 외벽도 대리석 건물로 시공되어 있어요. 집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손님들 오시면 다들 좋아하셔요. 근데 지금 머뭇머뭇 하시는 게 금리 부분 때문에 많이들 말씀하셔요. 하지만 금리가 높다 한들 집값이 원가 분양이라든가 할인돼서 분양하는 현장은 최초 분양가보다 2, 3천만 원 저렴한 현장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도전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게 1년, 2년 계속 이 금리로 가지 않겠죠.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면 집값은 상승하고, 신축 분양 현장도 금리가 떨어지면 굳이 건설사 입장에서 금액 낮춰서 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적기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자 아무리 나와봐야 1,000만 원 이상 나오겠습니까? 10년 정도 이자가 금리가 2% 올라갔다 한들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까지 그렇게 나오지가 않아요. 이자만요. 그 2%에 대한 추가 2% 올라갔다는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는 이제 구조가 두 개의 구조가 있어요. 이렇게 LTK 구조가 있고, 대면형 평상 구조가 있는데요. 또 복층도 있습니다. 테라스는 없고요. 그렇게 참고하시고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입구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1층인데요. 1층 테라스는 없습니다. 테라스는 없고, 주차도 필로티 주차는 아니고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 줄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일괄소등, 우측에 신발장 3칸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올게요. LTK 구조로서 되어 있고요. 네, 보시게 되면 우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그러니까 현관에서 들어오셔가지고 공용 욕실을 맞이하게 되죠. 공용 욕실 샤워 부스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비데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이제 개별 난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 현관에서 들어와서 좌측에 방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포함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네요. 방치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개별 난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개별 난방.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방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저기보다. 그래서 창호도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어요. LTK 구조고요. 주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보시게 되면 네, 여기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 있고요. 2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박스가 있죠. 있고 기역자입니다. 기역자고 네, 이렇게 아래 좌측에 구멍 뚫린 데는 밥솥 두는 공간이고요. 네, 그리고 정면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전기 콘센트 벽에 하나 붙어 있고요. 바닥에도 전기 콘센트 되고 무선 충전과 USB 단자가 있습니다. 여긴 전체 보시면 독특해요. 여기 싱크볼 쪽도 보면 다 이렇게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도 그렇고요. 예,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 네, 환기창 잘 되어 있어요. 또 여기 인덕션, 예, 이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네, 보시게 되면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되고요. 네, 여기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줄눈 시공 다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주방에서 보는 네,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좌측이 아트월이고요. 소파를 이렇게 두었어요. 그래서 소파를 다양하게 입맛에 맞춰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이 환기창 되어 있고 정면에 보면 좌측에 시스템 창호 또 환기창 되어 있어요. 에어컨이 정면 우에 붙어 있습니다. 네, 이걸 다양하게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 식탁 두는 공간은 그래요. 이 앞쪽에다 두셔도 되고 굳이 요 우에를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우에를 그 홈바식으로 쓰셔야 되겠죠. 홈바 의자를 두어 가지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볼게요. 네, 안방. 네, 안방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실평수 한 30평 정도 좀 넘을 수도 있고요. 우측에 환기창 되어 있고 좌측 창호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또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네, 드레스룸 공간 여기다가 걸고 옷 같은 거. 붙박이 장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로 창이 좌우로 있다 보니까요. 붙박이장은 한쪽에 저 구석 쪽에다 두시고 아니면 침대를 여기다 두고요. 이 벽면 쪽에 이쪽 뒤 있지 않습니까? 창을 다 살리시고, 예, 제가 서 있는 곳에 침대를 두시고 여기다 이제 붙박이장을 시공하면 이불장을 놓으시겠죠. 그래서 좌측에 창호 손잡이 있지 않습니까? 창틀 사이즈 값까지 해가지고서 붙박이장을 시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기다 이불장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여기 드레스룸에다 두시고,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예. 안방 욕실은 뭐 샤워하기에는 좀 버거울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공용욕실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괜찮은 동네, 괜찮은 분양가 잡혀있는 현장으로 오셔서 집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